白いペガサスの群れを真っ黒に焼き払って、あの気取った王女をひざまずかせて泣かせてやるわ。うんうん。私はパトリシア。あなたのこと気に入ったわ。 <laughs> 甘く見ていたわ。王女の威名をたたえよ。火遊びは自らを焼き滅ぼす。ひざまずくなら今のうちよ。あなたも灰になりたいの？この程度で驚かないで。私の火の玉はまだまだ大きくなるんだから。
자, 안녕하세요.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중국 서버 새로운 신규 캐릭터인 패트리샤 스킬이 공개가 됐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일단 패트리샤 같은 경우는 제국 진영, 공주 진영, 초월 진영 이렇게 세 개의 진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진영은 합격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왜냐면 제국은 베르나르트, 공주는 뭐 크앙, 그 다음에 초월은 최근에 그 중국 서버에 나온 신규 캐릭터 이졸데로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초절은 상당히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리고 고유 패시브는 부대의 생명이 높을수록 피해량이 증가합니다. 이거는 뭐 루크레치아? 루크레치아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선제공격으로 피해를 준 후에 역병을 칠십 퍼센트 확률로 세 번 부여한다라고 하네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만약 다 터진다라고 하면은 뭐 로젠실의 껍질 벗기 있는 거는 상당히 쉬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네요. 그리고 이 역병 같은 경우는 턴 종료 시 지능이, 지능의 영 점 칠 배만큼 고정 피해를 받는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디버프를 만약 제거를 한다라고 치면은 이 디버프가 가장 먼저 제거가 된다라고 하네요. 그리고 이 디버프는 최대 다섯 개까지 중첩이 된다라고 하네요. 이 턴 동안 지속이 된다. 근데 이거 진짜 이거 그거, 그거 깰 때 좋겠네요. 그 뭐 고덴 맵 같은 거, 뉴비가 뭐 초시공 고정 피해 맵 같은 거 깰 때 아주 기똥찬 고유 패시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일단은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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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스킬은 윈드커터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산성 애칭이라는 스킬인데 그냥 범위 내 적에게 영 점 삼 배의 피해를 주고 치료 불가를 부여한다고 합니다. 이 턴 동안 지속이 되고 치료 불가. 범위는 세 칸이고 사거리도 세 칸이네요. 사거리도 세 칸. 사거리는 뭐 그렇게까지 확 길다? 그런 느낌은 아니네요. 그리고 단일 스킬인데 일 점 육 배의 피해를 준다. 적이 디버프를 가진 개수에 따라 피해량이 십 퍼센트씩 증가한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대 세 개니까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적용이 된다라고 볼 수, 볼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사거리 세 칸짜리, 사거리 세 칸짜리 스킬이네요. 쿨타임은 이 턴이고 단일 스킬. 그리고 전투 후에 강력한 디버프 한 개를 부여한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광역마방 가지고 있고 메테오를 가지고 있어요.
그 다음에 Fireball 가지고 있고 토네이도까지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새로운 스킬인데 공격을 받아 피해를 입었을 때 부대 생명이 삼십 퍼센트 미만이고 스킬 쿨 타임이 아닐 경우 스킬이 발동되고 쿨 타임 상태가 된다. 이거 혹시 이해가 안 가신 분 있나요? 그러니까 이 캐릭터가 이 녀석이 공격을 받았어요. 근데 이 녀석이 부대 생명이 이십오 퍼센트가 됐어. 이십오 퍼센트가 됐는데 이게 패시브만 있는 게 아니라 지원 스킬도 있잖아요. 이 지원을 사용 안 한 상태면은 그냥 이 스킬이 곧바로 발동이 된다는 겁니다. 곧바로 발동이 되고 이 스킬은 쿨 타임 상태가 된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곧바로 자신한테 디버프 제거하고 두 개 제거하고 지능 다섯 배만큼 생명 회복하고 동시에 자신의 모든 스킬 쿨 타임 마이너스 이를 만들어주고 이거는 쿨 타임 상태가 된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결론은 뭐다? 한 방에 못 잡으면은 얘가 부활을 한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왜냐하면 사실상 지능 다섯 배만큼으로 생명을 회복한다라고 치면은 엔간한 거는 다 풀피가 되기 때문에 한 방에 못 잡으면은 약간 얘가 곧바로 풀피로 부활을 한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기에 더해서 스킬 쿨 타임도 마이너스 이가 되기 때문에 얘가 단일 스킬이 쿨 타임이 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곧바로 단일 스킬들도 쿨 타임이 다 돌아오고 범위기는 일 턴 부족한 느낌이 있네요. 그 다음에 각성기 같은 경우는 지원 스킬하고 공격 스킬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읽어보죠. 지원, 범인의 아군에게 이동력 플러스 일, 왕관 버프를 적용시켜준다. 이거는 이 턴 동안 지속이 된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왕관 버프 같은 경우는 이동력 감소 면역, 그 다음에 전투 전에 역병 한 개를 부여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왕관 버프를 가진 아군이 적을 공격을 하게 되면 역병 한 개를 부여한다고 해요. 이 역병은 바로 이거다. 고유 패시브다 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만약 여러분들이 아군에게 왕관을 걸어줬잖아요. 이 왕관을 가진 아군이 죽게 되면은 누군가 얘를 죽였을 거 아니에요. 그 죽인 대상에게 사 턴 동안 지속이 되는 영 점 일 배 피해를 주는 뭐 그 디버프가 걸리나 봅니다. 그런 게 걸리나 봐요. 그렇죠? 그쵸, 그쵸, 그쵸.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스킬 사용 후 아래 스킬로 변경이 된다고 하는데 이 스킬은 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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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스킬 자체는 삼 턴 동안 지속이라네. 이 스킬은 삼 턴 동안 지속. 그러니까 삼 턴 동안 어떻게 해서든지 이 공격기를 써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? 이거를 눈치를 못 챘었네. 좋습니다. 뭐 어쨌든 하여튼 이 지원 스킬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아래 스킬로 바뀌게 되는데 이 아래 스킬 같은 경우는 패시브 스킬로는 스킬 사용 시 역병이 세 개 이상인 적과 왕관을 보유한 아군 주위 두 칸이 스킬 범위가 된다.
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면 편하냐면 사근이라는 캐릭터 있잖아요. 사근이라는 캐릭터는 사근이가 여기 있어도 부엉이를 여기다 소환을 하면 스킬 범위는 공유가 되잖아요. 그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. 역병 세 개인 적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왕관을 가진 아군이 여기 있으면은 그 주위 두 칸 내의 스킬 사거리 범위를 패트리샤가 여기 있다고 하더라도 같이 사거리를 공유한다. 그래가지고 여기 있지만 여기서도 공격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 각성기 같은 경우는 주위 네 칸 내 모든 적에게 영 점, 주위 네 칸이면 꽤 범위가 길긴 하죠. 근데 네 바퀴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도, 그래도 넓지. 그래서 영 점 사 배의 광역 피해를 주고 디버프 두 개를 부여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턴 종료 시 왕관을 가진 아군을, 왕관을 가진 아군을 지력 세 배로 회복시켜 준다고 하네요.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얘가 뭐 로진, 로진실 껍질 벗기기 전문가로 나온 건지 어, 일단은 뭐 써봐야지 알겠죠? 왜냐면 얘가 이게 확률적이긴 하지만 역병이 칠십 퍼센트 확률이 만약 다 터진다라고 치면 디버프 세 개 부여하고요. 거기서 얘, 얘가 두 개 부여하고 하면은 한 번에 다섯 개가 다 사라지거든요. 그래가지고 과연 좋은 건지. 일단은 근데 아쉬운 점은 기본적으로 스킬 사거리가, 그러니까 사거리가 플러스 이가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거리는 네 칸이 아니야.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있잖아요. 그래서 왕관을 보유한 아군한테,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자마자 아마 왕관을 써가지고 아군한테 버프를 줄 거예요. 그러면 그, 그 가진 캐릭이 들어갑니다. 들어가게 되면은 얘가 스킬 사거리가 플러스 두 칸이 없다고 하더라도 얘들하고 스킬이 공유가 되기 때문에 한 번만 공격을 하면 됩니다. 한 번만 공격을 하면 어차피 역병 세 개가 될 가능성이 높잖아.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역병 세 개를 가진 적들은 다 나의 스킬 범위 안에 공유가 된다라는 느낌이어서 이게 좋은지 나쁜지는 일단 나와서 한번 직접 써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그리고 역병이 이 고정 피해도 상당히 거슬릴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. 근데 이게 또 이 캐릭터의 성능은 이게 얼마만큼 세 번을 부여시켜 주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날 것 같네요. 스킬을 썼는데 이게 곧바로 역병 세 개를 부여했으면은 진짜 좋은 상황이 많이 나올 것 같고, 딱 스킬을 썼는데 역병 한 개만 부여됐어. 근데 왕관 가진 애가 그냥 가다가 이거 한번 해주고 죽었어. 그러면 그때부터는 또 얘가 또 사거리가 엄청 짧아지잖아요. 그러한 또 단점도 있기 때문에 완벽한 캐릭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쓰려면 쓸 수 있다. 왜냐면 왕관을 가진 아군, 그러니까 뭐 젤다 같은 캐릭터 있잖아요. 젤다 같은 캐릭터를 일단 던져놓은 다음에 한 방에 안 죽잖아. 그러면 왕관을 가지고 있잖아. 그러면 곧바로 얘가 이 단일 스킬로 뿅 멀리서 때릴 수도 있고. 모르겠네요. 좋은지 나쁜지는 나와봐야 알겠다. 좋습니다. 뭐 어쨌든 좀 신선하고 재밌는 캐릭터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광역기 조금 올인이 된 것 같은 느낌도 들고. 음흠.